저희는 미래의 소믈리에와 바리스타를 꿈꾸는 와인
와인 사이언스 학과입니다.
와인 사이언스 학과입니다.
<laughs> 저는 와인 사이언스 학과의 4학년인 고인물 고재현입니다.
저는 와인 사이언스 학과의 3학년 김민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와인 사이언스 학과의 3학년 양수지라고 합니다.
저는 와인 사이언스학과 3학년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와인 사이언스 학과에는 와인, 식품, 식음료 산업 전문가를 양성하는 국내 유일의 4년제 대학, 그 다음으로 교육부 주관 지자체 대학 협력 기반 지역 혁신사업 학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다양한 장학금 혜택과 현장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국제화 교육에는 독일 가이젠하임 대학교와 프랑스 폴 사피티에 대학교 해외 유학 프로그램 운영 등 글로벌 와인 인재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특성화된 실습 환경으로 국가 지원으로 설립된 최첨단 와인프라자 독립 건물에서 다양한 실습 중심의 수업 진행을 함으로써 저희 와인 사이언스 학과에는 우수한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자격증 취득, 와인 소믈리에, 워터 소믈리에, 티 소믈리에, 조주기능사 등의 자격증들을 획득할 수 있고요. 다양한 전공 동아리를 통한 분야별 전문가 양성, 책임 교수제로 운영되는 와인, tasting, 마케팅 동아리, 커피, 바리스타, 로스터 동아리, 칵테일 동아리, 와인 전통주 양조 동아리, 식품 가공 연구개발 동아리 활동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인 사이언스 학과에서는 다양한 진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공무원, 식품연구원, 호텔, 항공, 외식업체, 와인 유통업체, 식음료 전문 아카데미 강사 등의 다양한 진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약간 좀 고등학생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되게 너무 힘든 일들이 많고 이랬는데 그럴 때마다 감사하다고 이렇게 인사해 주는 게 너무 감사해서 저는 너무 고마워서.
저는 이제 아르바이트로 와인 판매직을 한번 해봤었는데 와인이 판매될 때마다 손님들이 제가 추천하는 와인을 즐겨 구매하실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인도 와인인데 커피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커피 실습도 있고 해가지고 찾아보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와인 사이언스 학과에서 부전공으로 바텐더를 할 수도 있는데 친구들하고 바를 돌아다니다가 바텐더들 분들을 이제 보게 되었는데 좀 되게 멋있었어요, 보기에. 그래서 제가 여기에 와인 사이언스 학과에 지원을 해서 학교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와인 종류라고 하면은 레드나 화이트, 로제 뭐 이런 식으로도 있는데 그래도 초보분들이 드시기에는 그래도 달달한 와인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저는 모스카토 다스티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과실향도 풍부하고 초심자도 충분히 먹기 편한 스타일의 와인이어서.
그래서 탄산이고 탄산기가 있으니까 보글보글보글 올라오니까
네.
네.
<laughs> 처음 드시는 분들이
탄산음료를 좋아하시는
그리고 또 그 지방에 맞춰서 와인 선택할 때 음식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 아닌가요? 삼토브리 원칙으로 그렇게 음식이랑 와인을 지역이랑 이제 맞춰서 와인을 선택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그런 수업들이 많아가지고 대부분 수업마다 이렇게 마시기도 하고요. 아니면 따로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동아리를 만들어서 많이 이렇게 연습하고 마시고 즐기고 이런 시간들 많이 가져서.
저희는 수업하면서 이제 tasting을 할 때 알코올을 잘 못 드시는 분이라면 그거를 입안에 머금고 있다가 나중에 뱉고 그 남아있는 향하고 맛으로만 느껴서 tasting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진짜 소믈리에들 같은 분들은 이제 대회나 이런 데서 여러 가지의 와인을 마셔야 하기 때문에 취한 상태에서 와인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모든 소믈리에가 시음을 하고 다 뱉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참이슬이 제일 <laughs> 맥주는 뭐 하이네켄, 칭따오, 뭐 <laughs>
인정.
오,
카스 뭐.
여러분, 소주, 맥주, 와인 하나, 둘, 셋.
소주.
소주요.
소주는 참이슬 처음처럼 하나, 둘, 셋.
참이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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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합이 잘 되네.
주정강화 와인이라고 해서 이제 와인의 도수가 높은 브랜디나 증류주를 첨가해가지고 그런 와인들은 보통 와인이 12.5도라고 하면은 그런 와인들은 보통 20도가 넘어가서 도수가 높고 이제 향을 중요시하는 분들은 주정강화 와인도 추천하는 방향입니다. 이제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독일의 가이젠 대학이라고 독일의 대학교랑 협약을 맺어가지고 이제 4년을 마치고 독일로 유학을 가고 싶다 하면은 학비를 모두 제공해주고 이제 유학도 보내줘서 거기서 이제 수업도 배우고 이제 와인에 대해 더 배운 다음에 거기서 졸업을 취득하면 이제 유원대학교 졸업장과 이제 독일 가이젠 대학 졸업장 두 개 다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저는 일단 소주 한 잔은 기본으로 마시고 시작을 하고 입가심은 물 대신 맥주로 합니다.
일단 술집 가면은 다들 냉장고 부시잖아요.
그죠? 냉장고 하나는 이거 우리 거다 이러고 시작을 하니까.
맞을 거예요. 정도.
중등특수교육과가 노는 거는 자기네 학과를 따라올 수 없다 그러던데.
아,
아,
중특은 이제 노는 것만 잘하고 귀엽죠 저희가 보기에는.
저희는
<laughs> 저 면접 질문할 때 제가 생각했던 거와는 달리 되게 의외의 질문을 하셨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일 최근에 한 선행은 어떤 것인가 이런 거를 질문을 하셔서 그냥 저는 있는 그냥 솔직히 대답을 했습니다.
어떤 걸 답하셨죠?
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저는 이제 식음료는 이제 여름에 잘 팔릴까 겨울에 잘 팔릴까 이거를 질문하셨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름이 더 잘 팔릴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여름이 아무래도 덥고 목이 마르다 보니 이제 그런 여름에 매출이 더 상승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가 지금 4명 중에 3명이 남자, 여자가 1명 이렇게 있는데 예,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맞아요.
여자가 적어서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다면?
갈수록 뭔가 편해져요. 편해지고 이제 오빠가 이제 형이 되는 그런 마법이.
남자를 만날 기회가 많다 이런 거.
아, 그건 많아요. 제가 이제 과CC 3번 경험으로서
오,
아주 선후배 동기까지 이렇게 다 해봤는데 재밌어요.
하스 씨에 대해서 조언 한번 해주자면 미래 친구들에게.
일단 할 때는 진짜 좋거든요. 과CC가 헤어지는 순간 이제 같은 조가 됐다? 예, 억장이 와르르 무너지지 않나. 과CC 해본 적 있어요?
네, 저도 한번 해봤어요.
아,
저는 없어요.
해봤어요?
아니요, 저는 안 하는데요.
아, 안 하는 거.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남자들이 말해볼까요? 여자가 적어서 좋은 점과 나쁜 점.
표정이 말해주는데.
없어요.
뭐 저희 와인 사이언스 학과로 오게 된다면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되게 유능한 선배들도 많고 그런 교수님 분들도 되게 유능하시기 때문에
여학생들 오시면은 남학생들 진짜 많아요. 근데 저희가 약간 좀 이래서 이렇지 저희 얼굴이 애들이 네, 괜찮거든요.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4년제 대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이 진로가 나한테 맞나 아닌가 고민들 많이 하실 수 있을 텐데 이제 저희 과로 오시면 이제 양조도 있고 이제 마케팅 분야를 공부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호텔 서비스 분야를 공부하기도 하고 이제 칵테일, 뭐 커피 등 다양한 식음료 문화를 공부하기 때문에 4년 동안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과에 자기가 하고 싶은 직업을 맞춰서 공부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와!